안녕하십니까. 금잔디부동산 소장 김재훈입니다. 오늘은 대구에 있는 성서주공아파트 소개하겠습니다. 아파트 매매 가격이 1억 1천만 원입니다. 저렴합니다. 보통 1억 1천만 원에 나오면 수리되지 않은 아파트가 나오는데 여기는 리모델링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201동 9층 남향이라서 앞에 전망도 튀어 있고 남향이라 햇볕도 잘 듭니다. 내부가 수리되어 있어서 도배 정도만 하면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. 대구 투룸이나 오피스텔 전세 가격으로 충분히 구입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1억 1천만 원에 아파트 전세 구하시는 거나 매매로 구하시는 거나 별 차이가 없는 금액입니다. 대구 성서 신당동 1846번지에 있는 성서주공 2단지 아파트 201동 9층 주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금잔디부동산 소장 김재훈이었습니다.